자, 우리가 frontend 아직 다 구성은 하지 않았지만 얘랑 통신하기 위한 API 서버 좀 구축해 볼게요. 그래서 해당하는 폴더에다가 우리 오렌지 프로젝트 만들 건데 frontend 프로젝트고요. 그 다음에 backend 프로젝트는 여기다가 같이 그냥 API 서버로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STS tool suite를 이용해 가지고 일단은 프로젝트 생성을 심플하게 구성하고요. 코드는 IntelliJ로 하시든 뭘로 하시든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파일 생성은 여기서 할게요. 왜냐면 요놈이 더 만들기 편하니까. 자, 프로젝트 이름은 그냥 제가 API라고 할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타입은 Gradle Groovy. 자, packing은 나중에 배포할 때 jar 배포 자바 아카이브 파일이라고 했었죠, 그죠? 압축 파일이고요. 자바 버전은 LTS 버전이 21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정했고요. Language는 Kotlin 뭐 이런 거 가능하지만 자바 언어로 우리는 하겠습니다. 자, 그룹은 우리가 오렌지라고 해서 오렌지 닷컴이라고 할게요. 있다라고 하면 예측하고, 그 다음에 API는 그냥 API라고 artifact 쓸 거고요. 저희가 오렌지 API 서버다라고 그냥 설명글을 써주도록 하고요. 처음에 이제 개발하는 버전이니까 그대로 유지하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패키지 경로도 여기 아래 거랑 그룹이랑 artifact를 이용해서 이렇게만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뭐 웹 API 이렇게 해도 돼요, 그죠? 네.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기본적인 사항만 추가해 주도록 하고요. 나중에 필요한 요소들이 있으면은 그때 가서 dependency 구성하시면 되겠습니다. Boot 버전은 현재 기준으로 release 버전 중에서 일단 3.4.4 그대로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뭐 downgrade 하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DevTools에서 여기 있는 거, 여기 위에 물론 자주 쓰는 것들이 떠 있긴 하지만 처음 접속하면은 위에가 없잖아요, 그죠? 없는 사람을 고려해서 여기 들어와서 Spring Tool Suite, Spring Boot DevTools 편의 기능 제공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서버 그 코드가, 자바 코드가 갱신이 되면 서버를 자동으로 restart 해줍니다. 여기서야 STS에서. IntelliJ는 따로 추가 설정하셔야 되더라고요, 그죠? 아니면 수동으로 restart 하셔야 되고요. 네. 추가 설정 더 있습니다라고 체크한다고 바로 restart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확인하시고요. 네, 롬복 설치할 거고요. 설치됐죠, 이미?
Getter setter 이런 거 생성자 이런 거 자동으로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편의 기능들 annotation으로 제공해주고 있잖아요. 그죠? 소스 코드가 되게 간결해집니다. 없으면은 되게 소스 코드가 복잡하겠죠? 네, Spring Configuration Processor. 네, 처음 시작할 때 설정 파일들, 또 여기 있는 거 application properties라고 하고 있는 거 또는 application YAML이라고 해서 만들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두 가지에 있는 설정 파일들을 이용해서 기본적으로 네, boot기 때문에 자동으로 설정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필요한 정보들은 갖다가 자동으로 설정을 해줄 거다. 네. 뭐 물론 얘는 자동으로 refresh 안 하고 우리가 수동으로 refresh 하면 되는 거니까 없어도 사실은 상관은 없습니다만 이렇게 같이 포함시켰습니다. 그리고 웹 이용할 거니까 Spring Web 제일 아래에 있다, 그죠? Spring Web. 이거 찾기 가끔씩 노트북이나 이런 화면에서 보시면은 여기 얘가 스크롤이 있거든요. 근데 잘 안 나와서 안 나올 때가 있어요. 안 나오면은 검색하시면 돼요. <laughs> 웹. 물론 안 찍어도 나오긴 한데 검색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그 DB 처리를 위한 SQL 부분 있잖아요. 그죠? 우리 SQL 검색하시면 SQL 항목이 나오고 있어요. 없으시면은 그냥 여기서 목록에서도 있으니까 SQL 탭 가셔가지고 지정하실 거예요. 데이터 처리는 우리 JPA Persistence API 이용할 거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오라클, 현재는 오라클 이용할 거고요. 나중에 우리가 MariaDB 쓸 건데 그때 가서 MariaDB 쓰시면 되겠고, H2도 테스트를 위해서 쓰실 수 있다고 했었어요. 근데 아직은 테스트는 아직 하셔야 될 거니까 일단은 실 DB에다가 한번 처리를 한번 해보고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지금은 얘 없이 이렇게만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저희는 실제적으로 접속해서 처리, 로컬에 오라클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일단은 로컬에 있는 오라클을 통해서 한번 처리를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라클이 설치 안 되어 있으면 H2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상관없습니다. 네, finish. 네, 프로젝트 구축했습니다. 자, 그러면 API 서버가 이렇게 프로젝트 폴더가 생성이 되고 있었잖아요. 그죠? 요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그래서 메타 그 STS, 그러니까 Eclipse 기반으로 했던 것들은 이런 meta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그죠? 요거는 git에다가 올리면 불필요하니까 그래서 git ignore에다가 미리 좀 등록을 해놨어요. 요거 뭐고요? 메타데이터.
그리고 아까 설정 파일들은 우리 API 서버에서 사용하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구조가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자야, 야야야, 얼른 로딩 다 됐네요. boot devs orange main 이라고 돼 있는데, 야, 열어주세요. 여기는 폴더 클릭하면은 이렇게 나오는데, 그죠? 우리 자바 resource 폴더 아래 가시면은 기본적으로 메인을 제공하고 있는 자바 폴더가 생성이 되어 있고요. 얘가 실행을 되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리소스에 해당하는 우리 HTML 쓰진 않을 거니까 어차피 template 필요치 않습니다 했고요. static에다가도 마찬가지로 이미지나 CSS 쓸 건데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죠? 자바스크립트나 이런 것들 여기다가 써서 쓰는데 필요가 없습니다만 얘는 필요합니다. Application Properties에다가 뭐 넣어줘요? 설정 파일, 프로젝트를 위한 설정 파일들을 여기다가 구성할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보시면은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접속하고 있는 주소랑 패스워드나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죠? 이런 것들은 Git에다가 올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애초에 등록을 해 놓으시라고요. 이거 자동으로 등록되는 거 아니니까 뒤에 확장자 보시면 PROPERTIES 맞죠? 모든 properties 파일들은 네, Git에다가 올리지 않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Git에다가 push할 때 여기 있는 파일들은 그 git add 할 때 있잖아요. add해서 폴더로 지정해서 가잖아요. 현재 폴더 모든 거요 라고 지정하잖아요. 그때 제외시켜 버린다고요. 얘 무시할 거예요 라는 얘기. 여기 목록에 있는 것들은 다 무시하고선 포함시켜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등록해 주는 게 낫겠죠, 그죠? 그래서 미리 좀 git ignore 파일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git ignore는 여기서 git을 사용했을 때, 뭐 그 처음에 생성했을 때 git repository 생성하면은 자동으로 기본적으로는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그 파일이고요. 거기다가 조금 수정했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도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프로젝트 폴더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필터나 이런 데 보이실 수 있잖아요. 그죠? 아니면 present package presentation은 당연히 이걸로 바꿔주시면 더 편하다고 했고요. 그 다음에 필터가 있는데 여기서도 숨어있는 파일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숨어있는 파일들이 체크가 돼 있으니까 필터가 된다라는 얘기잖아요. 안 보이게 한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개발할 때 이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좀 표현해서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 git gradle settings 이런 것들은 올라갈 필요가 없는 설정 파일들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요것도 git ignore에 포함이 됐었으면 좋아요 라고요. 나중에 이거 자동으로 어차피 생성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 git ignore 파일이 프로젝트 안에 있긴 하잖아요. 그죠? 여기도 우리가 tool suite를 만들면은 자동으로 생성이 되긴 해요. 근데 이제 요런 것들은 제가 이제 git을 쏠 때 만약에 쏘시면은 <laughs> 쏠 때 위치를 여기 있는 프로젝트 기반으로 쏘면은 여기서는 포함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가 하나를 더 추가로 만들어 놓은 거라고요. 그럼 여기서는 기본적으로 Gradle에 관련된 tool suite가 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STS 기반으로 하고 있는 것들이 등록이 돼 있습니다. 라고. 그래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여기다가도 옮겨 놓아서 하던지 아니면 해당하는 프로젝트는 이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쏘면 되긴 하니까. 이제 이거 참고적으로 뭐가 없어요? Application Properties 없네요. 그래서 여기도 일단은 하나를 등록을 해 놓을게요. 파일 중에서 여러 가지 IntelliJ 설정, NetBeans나 VS Code나 이런 것들 다 설정이 되어 있긴 하잖아요. 그죠? 위치는 아무데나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아무데나 등록하시면 돼요. 점 여기도 P R O P R T I E S 이것도 빠져 있기 때문에 이것도 등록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쓸데없는 설정도 좀 했습니다. 정도로요. 네, 되셨죠? 자, 그래서 폴더는 일단은 안 쳐다봐도 되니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럼 이거 시작해 볼게요. 네, 시작하면은 얘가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이렇게 프로젝트 잡으시고 시작, 서버 시작 한번 해볼게요. Boot app으로 실행하시면 되겠고, 그럼 서버가 이렇게 슉 돌아가고 있겠죠. 자, 근데 메시지 보시면 알겠지만 실패됐다고 떠 있습니다. 에러가 떴죠. 자, 원래는 boot는 자동으로 앱이 돌아갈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거지만, 저희가 아까 Gradle 그 설정 파일도 보시면 build Gradle 파일이죠. Build Gradle에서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설정할 때 처음에 프로젝트 설계할 때 했던 내용들이 여기 다 찍혀 있습니다. 그죠? 정보들이 볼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뭐가 문제냐면은, 네, 데이터 JPA라고 하고 있는 놈은 기본적으로 데이터베이스에서 접근해 가지고 데이터베이스 결국 여기서는 Persistence API라고 하고 불러주고 있는데 persistence 에어 그 layer 계층이 있잖아요, 그죠? 결국 데이터 처리를 위한 정보들을 제공해주고 있어요. 근데 자바 진영에서 제공해주고 있는 API잖아요, 그죠? 네, 얘는 DB는 여러 가지잖아요. 오라클이면 오라클, MySQL, MariaDB 여러 가지이긴 하지만 걔네들의 query를 우리는 다 학습하지는 못했습니다라는 얘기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자동으로 뭐 해줘요? 자동으로 query를 JPA 문법으로 만들어주면 자동으로 내가 오라클 문법으로 만들어줄 겁니다 라는 얘기거든요. 사실은 그렇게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data source를 넣어주셔야지 됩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표현 얘가 없었으면은 에러가 안 뜰 건데요. 확인 한번 할게요. 얘 때문에 뜰 거라고요. 주석 처리하고요. 저장해 주시고 다시 한번 볼게요. 얘 때문에 뜨는 건지. 근데 여기서는 프로젝트 refresh 해주셔야지 되며 이렇게 Gradle refresh. 그래서 얘 때문에 아마 안 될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Refresh 눌러주시면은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refresh가 돼, 어이구, 안 뜨니? 자동으로 refresh가 됐을 거라고 보고요. 드라이버 요놈이 일단은 다시 한번 실행해 보시면 알겠죠? 한번 실행해서 볼게요. <clears throat> URL을 요구하지는 않을 겁니다라고. 그래서 success가 정상적으로 성공이 돼가지고 네, 서버가 실행이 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에러 로그가 안 뜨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데이터 JPA를 쓰려면은 기본적으로 설정 파일인 뭘 넣어줘야 된다고요? 네, 데이터 정보를 갖다가 넣어줘야 됩니다. 그거를 우리는 DB 정보를 넣어주시라는 얘기예요. DB 처리를 할 건데 DB 정보가 없으니 내가 어떻게 처리해주니? 라는 얘기겠고요. 그래서 설정 파일에서 데이터 JPA가 들어갔으면은 data source에 해당하는 필수 속성은 일단은 제공해줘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넣어주시면 주석 해제하면 요거 설정 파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설정 파일을 수정했으면 다시 뭐 하시냐면 우클릭 Gradle refresh를 해주셔야지 데이터 JPA가 로딩이 될 거예요. 네, 로딩이 된 거 오른쪽에 쭉 진행바가 살짝 지나갔을 거예요. 다 됐으면 다시 한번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설정 파일이 포함됐다 보니까 아까 configuration이 자동으로 data source 객체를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거든요. 사실은요. 요 객체를 configuration, auto configuration이 돌아가면서 자동으로 수행하거든요. 그죠? 기본적으로 boot를 서버를 구축을 하면서 필요한 것들을 객체로 만들어 준다고 했는데 우리가 저번에 학습할 때 bean이라고 했었잖아요. Application Properties, Application Properties래. Application Context라는 객체에다가 저장을 해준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네. Bean으로 등록해준다고 했었습니다. 객체를 만들어서. 근데 그 과정이 실행이 됩니다라는 얘기요. 근데 그 과정이 없습니다라고.
그 과정을 거칠 때 필수로 뭐가 필요하다고요? URL이 일단 있어야 되는데 데이터 소스에 일단은 URL이 없네요. URL 속성이 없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아니면은 뭐 하셔야 돼요? 네, 이거 만들지, 아까 그 JPA 쓰지 마시고 뭐 이런 거 쓰세요 라는 얘기다, 그죠? embedded 한 요소들을 사용 가능합니다 라는 얘기 같고요. 네. 그러면 data source를 구축하셔야 되니까 여러분들이 설정 정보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서버에서 설정 파일은 어디다가? 아까 왼쪽에 있는 application properties에다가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라고. 네, 여기다가 넣어줄게요. 자동 완성 기능이 되고 있기 때문에 data source잖아요, 그죠? SOURCE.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data source의 URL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네, JPA는 기본적인 폴더 여러 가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URL 정보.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세부적으로 분기해가지고 내가 처리하고 있는 풀 이용하셔도 되거든요. 풀이라고 하면은 데이터 서비스를 접속하고 있는 풀이요. 종류가 다양하게 존재한다고요. 근데 저희는 그냥 기본적으로 Spring Boot에서 제공하고 있는 풀을 이용할 거거든요. 그러면은 하위에서 보시면은 <laughs> Hikari라고 나와 있는데 Hikari pool을 기본적으로 채택하고 있습니다. 라고요. Boot에서는. 그래서 여기다가만 입력해 주시면은 자동으로 Hikari pool이 반영이 될 겁니다. Data source URL은 현재는 서버가 DB 서버가요. DB 서버를 우리가 구축을 하진 않았잖아요. 지금 어디에요? Localhost에 있었잖아요. 그죠? Localhost. 근데 규칙이 있습니다. URL 설계하는 규칙 등이 있습니다. DB마다 조금씩 접속하고 있는 URL 정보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보시면은 접속할 때 일단 기본적으로 그냥 Tomcat으로 가볼게요. 저희 Tomcat 서버 쓰고 있잖아요. Tomcat에서도 쓸 때 가이드가 여기 있기 때문에 기억 외우신 분들은 그냥 외우시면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URL 규칙이 있었습니다. Data source URL 규칙. 그러면 현재 우리도 아까 돌아갈 때 보시면 Tomcat 서버가 돌아가고 있었잖아요. 그죠? Tomcat 서버가 돌아갑니다. 기본적으로 Tomcat 서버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웹 서버가. 네, Tomcat 서버가 돌아가니까 Tomcat 서버에서 data source를 처리하는 문법이 여기 있단 말이죠. 일단 Tomcat 10으로 볼게요. 아무거나 보셔도 될 것 같고요. 10으로 보시면은 아래 보시면은 데이터 관리하기 위한 접속 정보들 JNDI resource 또는 JDBC data source. 네, 이름이 아무거나 가셔도 다 나옵니다. 네, 기본적으로 Tomcat에 있는 풀을 이용하실 때 DBCP pool 이런 것도 이용할 때, 근데 우리는 사실은 Hikari pool을 이용하긴 하지만 관리하는 Hikari pool이든 뭐 DBCP pool이든 예, 뭐 그냥 풀이든 여러 가지 pull이 있긴 하겠죠. Pull 방식이 여러 가지 있다는 얘기예요. JNDI 방식이 여러 가지 있고요. JNDI 방식을 처리하고 있는 것들도 마찬가지로 pull 정보를 이용해서 쓸 수 있는데 이런 정보들을 네, 이렇게 제공해주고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은 오라클에 관련된 데이터 소스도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제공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resource라는 태그 안에 보시면은 이제 이게 그 오라클에 대한 데이터 소스 정보들이거든요. 그럼 여기 보시면은 URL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규칙에 의해서 처리하고 있어요. 외우시면은 좋겠고요. 못 외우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오타 날까봐 복사해서 오라고 하고 있거든요. 요거요. 안 따라온 사람 갑자기 당황했죠? 또 복사할지 몰랐죠? 라고 하면서 오타 낼까봐 그래요. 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치시면 돼요. 소문자요. JDBC 콜론 오라클 콜론 thin driver라는 뜻이고요. 콜론 골뱅이 하고선 URL 정보를 여기다 써주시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URL이 우리가 나중에 아마존 클라우드 서버를 이용할 건데요. 거기 서버 주소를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실제 서버는 거기다 넣어주시면 된다고. 요거 나중에 이제 수정하겠죠. 지금은 여기다가 127.0.0.1 이게 뭐예요? 사실은 localhost잖아요. 그죠? Localhost잖아요. 맞죠? 127.0.1.1로 써도 되고 localhost. 포트 번호 1521래 맞아요? 맞죠? 저희 DB 확인 한번 해볼게요. 데이터베이스 확인하려면 저희 서비스 가셔야 되잖아요. 그죠? 서비스 열어서서 일단 DB가 있어야 되니까 오라클로 가서서 DB 있나요? 실행 중이다 지금 현재. 그죠? 네. 이거요. 이거 접속할 때 기억하시죠? 접속할 때 뭐 했었어요? 일단 실행 중이니까 주시고 오라클 접속할 때 우리가 썼던 게 tool이 오라클 SQL Developer가 있었는데 이렇게 접속 정보들 입력했었잖아요. 여기서도 접속 정보 입력했잖아요. DB에다가 접속하려면 기본적으로 URL하고 username, 패스워드, 그 다음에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접속했었잖아요. 여러 가지로. 그죠? HR 계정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한번 볼게요. 요거 접속했던 거 오래됐으니까 기억하시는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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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클릭 했는데 분명히 우클릭했고 속성값 가볼게요. 그럼 이렇게 접속 정보 우리가 등록했는데 요 놈 있잖아요. 지금. 그죠? 접속할 때 호스트 이름은 localhost요. 요거 localhost.
여기서도 보시면은 세부 접속 정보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 보시죠? 그죠? 그 다음에 포트 번호 뭐라고요? 1521, 1521 포트 맞잖아요. 그죠? XE가 뭐라고 됐어요? 여기 SID는 XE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가 뭐라고요? 네, XE입니다. 여러분. 네. 저희 거는 지금 현재 Express Edition, 그러니까 결국 무료 버전이잖아요. 무료 버전에 해당하는 DB 설치했으니까 요거 넣어주셔야 된다고요. 됐나요? 저장하면은 실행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기본적으로 또 메시지가 또 뜰 URL이 있는데 또 뭐가 없다고 나와요? URL이 없으면 드라이버 정보가 없던지 user 정보가 없던지 패스워드가 없던지 이 네 개가 필수 정보예요. 여기 외에. 궁금하면 한 번 더 실행하면 되겠죠. 아, 나 데이터베이스 URL 넣었으니까 얘가 잘 실행하겠지라고 처음이면 또 해보겠죠. 그죠? URL 넣으라고 했으니까 URL 등록했단 말이야. 근데 또 실패한다. 아, 이거 실패 안 되네? 재밌는 아이네. <laughs> 실패됐죠. 결국에는 구성하다가 아까 뭔가 막 통과하려고 열심히 여기까지 통과했단 말이야. 그죠? 통과했더니 얘가 뭐라 그래? 사용자명 이런 게 부적합해서 접속이 안 되네요 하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용자 정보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 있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URL을 요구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user URL이 있으니까 뭘 넣어달래요? 네, 사용자명을 넣어달래요. 사용자 정보는 username하고 패스워드잖아요. 그죠? 네, 요거 넣어주셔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해당하는 데이터 소스는 기본적으로 4가지 넣어주셔야 된다고요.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또 뭐 했어요? 사용자명은 username이죠. 그래서 username 우리 들어가고 있는 거 아까 그냥 기본적으로 우리 썼던 거 HR 계정으로 일단 써볼게요 라고 했었어요. HR 계정. 네, 패스워드도 똑같잖아요. 그죠? 아, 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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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른쪽에 주의하실 게 요거는 공백 있으면 안 됩니다. 오른쪽에 공백 들어가면 안 된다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동일한 접속 정보고요. 점 찍으시면 패스워드 뜨죠? 점 찍으면 패스워드 뜨죠? 요놈이고요. HR이죠. 저희 거. HR 계정 다 있으시죠? 일단 HR 계정에다가 만들어 볼게요. 자, 이것만 있으면 됩니까? 아, 드라이버도 있어야 돼요. 근데 드라이버는 아까 우리가 어디서 넣어놨죠? 라이브러리 dependency 설정할 때 드라이버는 저희가 이미 넣어놨기 때문에 드라이버 정보, 드라이버 클래스 이름을 지정하라고 되는데 요 놈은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은 자동으로 뜨네요. 그죠? 드라이버가 두 개 뜨네요. 두 개 중에 누구? 위에 거요.
드라이버 위에 거 맞죠? 드라이버는 뭐 쓰라고요? 현재 드라이버는 오른쪽 긴 이름 있잖아요. 그죠? 긴 이름이고 짧은 이름이 있죠? 오라클 JDBC의 오라클 드라이버 클래스가 두 개가 있다고요. 드라이버 폴더에 있는 거는 예전에 쓰던 거예요. 업그레이드 되면서 뭐 쓰고 있어요? 요놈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기준으로 누구 이상에서는요, 9버전 이상에서는요 라고 하고 있잖아요. 그죠? 9버전 이상에서는 사용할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네, 요거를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른쪽 거 쓰지 마시고 왼쪽 거 쓰세요. 짧은 거 쓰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라도 하위 버전을 아직도 오라클을 쓰고 있다라면 요거 쓰시라는 얘기고요. 그죠? 이렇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JPA에 대한 설정들이 있긴 하거든요. 추가적으로 설정하셔도 됩니다만 그거 예전에는 다 설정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JPA가 오라클 언어를 자동으로 자바 문법으로 써놓은 것들을 오라클 언어로 변환해 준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너는 오라클의 몇 버전을 쓰고 있니? 버전에 따라서 좀 약간 차이가 있다 보니까 오라클도 오라클에 대해서 버전마다 약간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죠? 변화에 대한 것들을 결국 사투리요. 사투리에 대한 것들을 등록을 해주셔야지 제가 정확하게 해드릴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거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으로 4가지 무조건 넣어주셔야 된다고 했었어요. 4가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물론 이렇게 warning이 info, 이거는 단지 info예요. 그죠? info이고 warning은 뭐 에러는 아니죠. 경고니까 이런 것들은 뭐 open in view는 뭐 불편하면은 없애면 돼요. enabled라고 기본이 디폴트니까 false로 바꿔주시면 되잖아요. 그죠? JPA 쓰다 보니까 JPA가 open in view 이거 있는데 이거 뭘로 할 거냐고. 현재 기준으로 enabled 사용한다니까 true인가 봐요. 그죠? 디폴트가 얘니까. 네, 요거 디폴트 값이 돼요. 이걸로 바꿔주시면 저 메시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가 편하게 쓰기 위해서 또 뭐 했었어요? <clears throat> 꺼주시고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편하게 뭐 query라든지 그쪽 warning은 안 뜨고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히카리는 info기 때문에 그냥 정보를 표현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냅둘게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풀을 이용한다고 했었잖아요. 그죠? Hikari pool을 자동으로 오라클이 적용이 됐는데 Hikari data source로 여기는 정보가 바뀌어서 자동으로 처리를 해주고 있고 Hikari pool이라는 거를 이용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접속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Hikari pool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나중에 Hikari CP라고 하고 있거든요. Hikari Connection Pool이라고 하고 있는 것들을 나중에 찾아보세요. Hikari CP가 무엇입니까? Hikari Connection Pool. 히카리라는 connection 데이터베이스 접속하고 있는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겠다. 그렇죠? HikariCP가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풀 정보들이 접속을 관리하는 그런 모듈 라이브러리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는 dependency라고 부르고 있으니까 얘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능에 대한 벤치마킹이 있죠. 그죠? 성능이 DBCP 성능보다 Hikari 보세요. Tomcat CP, Tomcat에서 아까 JNDI로 Tomcat 서버에서도 DBCP2 제공해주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우리 접속 정보 가서 확인했었잖아요. 얘보다 훨씬 성능이 어때요? 와, 그냥 미미한 차이가 아니잖아요. 그죠? 물론 얘네들이 해놨으니까 최상의 상태에서 벤치마크 처리해서 썼긴 했겠지만 어쨌든 성능이 훨씬 더 우수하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Boot는 Hikari pool을 이용하고 있다라고요. 접속을 관리하는 객체를 빠르게 빠르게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정도. 일단은 프로젝트 설계를 여기까지 일단 해봤습니다. 네.